아니, 질문해요. 으, 으, 하지마 질문! 하지마 질문! 나 그래도 레벨 십육이면 높은 거 아니야? 이거, 이게 만렙에 있나? 삼십인가 이것도? 가렌이 좋은 거야. 이거 뭐 해야 돼? 이거 뭐 해야 돼? 이거 뭐 해야 돼? 그냥 정밀하면 돼요? 나 top 제대로 한 거 맞죠? 나 좀 잘하는 거 같아. 오! 나 아직 그래도 욕은 안 먹었어요. 아싸, 신난다. 아. 나도 원거리 할걸. 나 이거 누가 추천해갖고 가렌 했는데 나 가렌 쳐맞고 죽기만 하고 있어요. 아, 나 땀 날라 그래. 우와! 누가 손이 장애래. 나 얘기하는 거 아니겠지? 장애 소리 들을 만큼 아직 뭘 하진 않았어. 아니, 질문해요. 으, 으, 하지마 질문! 하지마 질문! 나 죽었어요. 질문해요. 네. 아니요, 질문해요. 우와! 뭘 때리긴 때렸는데 기수도 안 나는데? 오, 나 잡는 것 같아. 으. 나보다 제가 더 못해. 으. 나보다 제가 더 못해. 으. 음. 내가 봐도 내가 답이 없다. 난 아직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. 난 아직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. 으아. 채팅으로만 싸우기만 하네. <laughs> 가렌 추천하는 놈 어디 갔어? 가렌 추천했으면 알려주고 가야지. 이야. 아, 아까 나랑 나 알려준 사람 어디 갔어? 서폿을 하고 나 그럼 어디로 가요? 나 어디로 가야 돼? 인장, 부패, 인장, 부패, 인장, 인장.
Nope.
어, 이거 이거 그래 그래 그래. <laughs> 뭐 나 따라오라고? 아, 일로 오라고? 일로 오라고? 아, 왜? 아, 미니언을 먹으면 안 돼? 아, 왜? 서폿이라서? 아, 오케이. 아, 이렇게 해주고, 아, 이해했어. 나 이해는 빨라. 아, 언제까지 안 먹어요? 끝날 때까지? 아, understand. 좋았어. 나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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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이즈리를 되게 잘한다. 요, 요, 요. 왔어! 뭔가 해봐! 그래. 오케이. 이렇게 하는 거지? 그래.
Nope.
끝났네. 요. 나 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이겼어.
오. 아, 좀 잘하는 것 같아.
Nope.
어! 나 버리고 가. 날 버리고 가. 나한테 붙어있어봐야 아! 그게 없는 것 같아. 더 잘하는 애한테 가. 아! 더 잘하는 애한테 가. 나 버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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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팅보다 씨, 두들, 아! 살았다. 아! 살았어.
진실도 예외는
아. 살았어, 살았어. 민폐만 안 끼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민폐 끼치면 안 되잖아.